원주시 단구동 사무소 앞에 자리를 잡은 사랑나눔짜장. 이곳은 원주 지역의 장애인과 독거노인, 기초생활 수급자를 위한 무료 먹거리 보금자리로 지난해 4월 11일부터 운영되고 있습니다. 평소 장애인과 독거노인들을 위해 헌신해오던 김영문 씨가 자신의 형제 그리고 뜻을 같이 하는 지인들의 도움을 받아 마련한 공간인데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시간 구애를 받지 않고 찾아와 자유롭게 음식을 드시도록 돕고 있습니다.
장애인이나 독거노인이나 기초생활 수급자 같은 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마음 놓고 아무 시간대나 와서 드실 수 있는 체제를 가져가기 위해서 저희 사랑나눔 짜장은 오전부터 저녁 때까지 토요일까지 이렇게 운영하는데 돈이 없어서 뭐 드시지 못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와서 맛있게 드시고 행복을 가져가면 저희들한테도 또 행복이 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맛있는 짜장면 입소문에 일반 손님들도 더러 찾고 있는데 식사 후 금액은 적당히 알아서 내고 간다는 설명입니다. 장애인과 독거노인들이 다양한 음식을 드실 수 있도록 메뉴도 짜장면에서 짜장밥, 꽈배기, 찐빵 등으로 확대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50여 명, 연평균 15,000여 명이 이곳을 찾아 급식 혜택을 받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운영비 부담도 만만치 않습니다. 김영문 씨는 음식 재료비 구입 등 식당 운영비로 매월 400만 원가량이 필요하지만 항상 부족한 실정이라며 보다 많은 독지가들의 관심과 시, 도 등 지자체의 관심이 아쉽다고 말합니다.
뭐 지방자치제에서도 그렇고 도도 그렇고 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봉사하는 분들한테는 좀 지원책을 넓혔으면 좋을 것 같아요. 국민이 있음으로써 법이 있는 건데 뭐 법법 그리고 조항대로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뭐 조항이 저희는 잘 몰라서 그러지만 그런 게 좀 앞으로 개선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사랑나눔짜장 식당을 운영하는 김영문 씨는 지난해 12월 국민추천 포상자로 선정돼 안전행정부 장관 표창도 받았습니다. 국민추천 포상은 국민들로부터 직접 사회에 숨어있는 공로자들을 추천받아 포상하는 제도인데 장애인 리프트차 운전기사로 일하며 무려 18년간 미용 봉사 등을 해왔고 어려운 이웃에게 맛 좋은 음식을 무료 제공한 공이 높이 평가됐습니다. 남은 여생을 장애인, 독거노인들과 함께하겠다는 김영문 씨 형제는 오늘도 희망을 안고 찾아오는 이웃들을 기다리며 정성이 가득 담긴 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SJBC 뉴스 김지영입니다.